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군내면 구읍리에 위치하는 제조업 또는 물류창고 부지로 적당한 토지 소개드립니다. 포천아이씨에서 이 분이 소요되는 일 점 사 킬로미터의 거리에 토지에서 톨게이트가 보이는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천칠십일 제곱미터 구백이십구 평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공장, 창고, 근린생활시설, 주택 등 거의 모든 시설의 개발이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일부 제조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업종이 인허가가 가능할 듯하며 건폐율 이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 퍼센트의 이하의 요건으로 최대 약 사백 평 정도까지 건축, 개발이 가능한 조건입니다. 토지는 이미 성토 작업이 이루어진 평평한 상태로 토목공사의 간소화가 가능하며 비용 절감 효과가 예상됩니다. 출애라 등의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고요. 주변 민원 여지 없는 지역으로 편안하게 개발과 사업 운영을 가능하게 하는 매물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 직접 방문 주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